차종이 뭐죠, 고객님?
저기 렉서스 이에스 삼오공.
렉서스 이에스 삼오공.
네네.
한번 스타트 걸어보세요. 다시 한번 껐다가 무슨 변화가 있나 보자고요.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
어, 시동 지연이 없어졌습니다.
전혀 없었어요.
네네.
자, 시운전을 할 겁니다. 조까지 한 사백 미터만 왕복 한번 하세요.
네.
예. 후진 살살 하시고, 운행, 에어컨도 껐다 켰다도 한번 해보시고, 일부러요. 우-, 주행 중에. 예, 살살. 렉서스 차량.
여기만 이렇게 돌아갔다가 이렇게.
조리에서 이렇게 더 저까지, 끝에까지만 갔다 오셔봐. 저기서 유턴하셔갖고, 저 넓은 데 턴하셔갖고, 예. 차 나가는 느낌도 느껴보시라고, 예. <coughs> 렉서스 삼오공?
예.
쭉 밟아봐, 이제 밟아봐. 쭉 밟아봐야 뭐, 저까지. 저까지만 갔다 오세요, 저까지만. 뭐가 변했는지 느껴보시고. 어휴, 안녕하세요. 렉서스 차량에
이에스,
이에스,
이에스.
아, 이에스 삼오공. 음, 저 끝에 거기도 안 가네. <laughs> 예.
아니까. 제가 옛날 탔었잖아요.
그러니까, 진실해야지, 다들. 예? 사람들이. 여기 다시 한번 대신대 한번 대보세요. 여기다가 살그머니, 예. 제가 한 사백 미터 왕복한 것 같습니다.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 차가?
훨씬 잘 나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그쵸?
네네.
그게 달라진 거야. 지금 알피엠 변화가 있나 보세요.
알피엠,
본인만 알 거 아니에요. 전 모르지만. 예.
제 알피엠도 약간 떨어져 있는 것 같고.
예전보다. 예전보다 떨어졌죠?
예, 예.
예. 직봉 얼마야? 알피엠 찍어볼까요? 찍어서 정보 쓸 거니까. 예.
사장님 저거 달 수 있는, 있는 만큼 다 다신 거죠?
어느 차? 거의 다 달았지.
거의 다.
중간에도 달았지. 배기에다가. 배기는 달려 있잖아. 물 나오나 봐야 했다, 물 나오나 봐야 했어.
달려있어요. 두 개 달려있어요.
아, 물 나오잖아. 고객님. 이거 나와보세요. 이거 봐. 이거 누가 믿냐고. 어, 입김 나오죠?
네.
이게 완전 스킨 난 거야. 이제 냄새 맡아보세요. 냄새 나. 휘발유 냄새 나나 보세요. 이거 휘발유 냄새 났을 거라고. 안 나죠?
네네.
이 날씨에 이거 입김 나오면 끝난 거라고. 환경 때문에 달아야 거야, 이거를. 그래서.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잖아. 이게 제조에서든지 알아들어야 할 때가 왔어. 뭐하고 내가 일을 못, 못 하고 지금 미팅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조만간 알게 될지 몰라. 매연 때문에 해야 된다고. 봐봐. 이걸 누가 믿냐고. 이런 날씨에. 이게 완전 연속이기 때문에 기화현상을 일으키는 거예요.
연료 버린 연료가 없어. 앞으로는 다 태워버리는 거야. 공해도 안 익히 얼마나 좋겠어. 지금 미세먼지 때문에 난리 치는데 기술이 준비가 됐다니까. 십 년 된 기술. 내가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닌데 하도 안 믿어 중국에 줘버렸다니까. 농담해라. 있는 그대로 진실하게 말하는 거야. 알아들으면 다이고 안 모르면 마는 거지 뭐 어떡해. 어제 왔다 와서 오늘 또 와요 중국 팀들이. 예. 줘버리면 뭐해 갖고서. 나도 나이가 먹어도 뭐해 뒀다 뭐 할 거야. 예? 기회가 왔을 때 주는 거지 다. 움켜줘봤자 그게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정보로 쓸 겁니다, 고객님. 예.